안녕하세요. 도레미 선생님입니다. 오늘은 온음과 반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온음은 한 집을 거쳐서 가는 거고 반음은 직통으로 가는 집이에요. 이게 무슨 말이냐? 건반으로 보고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도하고 레. 도하고 레는 자, 레를 갈 때 개미가 검정 건반 한 집을 거쳐서 가야 돼요. 이런 게 바로 온음. 레하고 미도 한 집 검정 건반을 거쳐서 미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온음. 미하고 파는 오 바로 직통으로 가네요. 그래서 이것은 무슨 음? 반음. 자, 파하고 솔은 어떻게 되나요? 한 집을 검정색 건반 한 집을 거쳐서 가기 때문에 온음. 솔하고 라도 한 집 거쳐서 가기 때문에 온음. 라하고 시는 맞아요. 이것도 한 집을 거쳐서 가기 때문에 온음. 자, 시하고 도는 바로바로 직통으로 가죠. 이건 무슨 음? 바로 반음입니다. 자, 선생님이 어, 도를 일 번 음으로 봤을 때 숫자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장조에서는 반음이 삼, 사 음이고요. 그리고 칠, 팔 음이 반음입니다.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단조는요. 어, 단조의 반음의 위치는 장조와 조금 달라요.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장조에서는 삼, 사음과 칠, 팔음이 반음이라는 거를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봐요. 안녕!